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아멘. 때때로 타인의 속마음을 알게 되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가령 사춘기에 자녀가 부모의 속마음을 알게 되면, 또한 부모가 자녀의 속마음을 알게 되면 자녀와 부모의 관계는 더욱 원만해질 것입니다. 또한 직장에서 윗상사의 속마음을 알게 되면, 또한 동료, 아랫사람의 속마음을 알게 되면 좀 더 직장 생활이 지혜로워질 것입니다. 지금 서로서로 관계하고 있는 그 사람들의 속마음을 잘 알고 계십니까? 아니, 더 중요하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속마음을 알고 계십니까? 오늘 여기 민수기 십오 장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속마음이 무엇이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 사십일 절 말씀이 그 하나님의 속마음을 알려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사십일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니라. 아멘. 여기 보시면 나는, 나는, 나는 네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속마음을 잘 밝혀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너희를 애굽의 고통에서 그 많은 일들을 통하여서, 즉 그 많은 열 가지 재앙을 내리면서까지 너희를 이끌어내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니까, 나는 너희를 사랑하니까 이런 엄청난 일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이해가 되십니까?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스라엘이 무엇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그 압제 속에서 탄식하고 신음하는 노예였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되시고 싶어 하셨는지, 이런 이스라엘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율법을 주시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을 만들고 싶어 하셨는지, 사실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한 가지, 하나님 사랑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마음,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이 하나님의 속마음을 외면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멸시하는 가데스 바네아의 사건을 일으켰습니다. 우리는 그 이야기를 앞에 십삼 장, 십사 장에서 그동안 묵상해 왔습니다. 즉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불신하였고 하나님을 불순종하였습니다. 그래서 열 명의 정탐꾼의 부정적인 보고에 이스라엘의 온 백성들이 동조하였습니다. 즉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을 멸시하는 죄를 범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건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의 전체 이십 세 이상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십 세 이상 전체는 사십 년 동안 장기간에 걸쳐서 자신의 죄악을 담당하며 광야에서 소멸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슬픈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슬프고 절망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민수기 십오 장 말씀을 통하여서 놀라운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즉 이십 세 이하의 청소년들과 영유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을 베푸셔서 반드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다라는 소망의 말씀을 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민수기 십오 장은 크게 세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각종 제사 규례에 대한 이야기가 길게 나오고 있고, 두 번째는 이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부지 중에 또한 고의로 지은 죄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는 삼십칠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하여서 옷단귀에 술을 만들어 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어찌 보면 이 민수기 십오 장 말씀을 레위기의 제사법, 레위기의 율례와 규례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여기 민수기 십오 장 말씀은 이스라엘의 불신과 이스라엘의 많은 불순종, 그 많은 죄악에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여전히 흐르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어디서 찾아볼 수 있는 것인지 우리 민수기 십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주시겠다고 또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에게 땅을 줄 테니 너희는 그 땅에 들어가서 내가 명하는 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민수기 십오 장 말씀은 단순히 제사법, 규례들을 강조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광야 사십 년을 지내야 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고 소망을 주시려는 데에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즉 지금은 광야 이 사십 년의 힘듦과 고난의 시간 가운데 있지만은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 하나님께서는 한 번 더 말씀하고 계시는 데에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십팔 절 십구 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아멘. 여기 말씀에서는 땅을 주시겠다라는 말씀과 더불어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땅의 양식을 먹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에 대한 약속을 사실 더 이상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함을 통하여서 일방적으로 그 약속을 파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땅에 대한 약속을 지키지 않아도 아무런 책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또 그 땅의 소산까지 먹게 하시겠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까지 하시는 이유가 무엇 때문인지, 사랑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사랑 때문에 지키지 않아도 되는 땅에 대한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짊어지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런 식의 사랑은 호세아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호세아 일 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로루하마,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암미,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내 백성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랬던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어서 호세아 이 장에서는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루하마, 즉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또 암미, 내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로루하마, 너희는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루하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로암미, 내 백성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암미, 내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변덕쟁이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변덕쟁이가 아니십니다. 이것은 하나, 우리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신 그 사랑이 심판보다 더 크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이 너무나 크셨기 때문에 심판으로 끝을 맺지 아니하시고 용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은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 향하여서 나타났고 또 오늘날 우리에게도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무한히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높이, 넓이와 깊이를 세상 어느 누구도 감히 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체험했고 많이 안다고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의 사랑의 중심에는 다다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큰지 우리들의 죄악을 이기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큰지 우리 사람의 불순종을 넘어서셨습니다. 그러게 우리는 우리 사람의 이성과 논리로는 결코 하나님의 사랑의 실체를 파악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민수기 십오 장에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인 속마음을 두 가지로만 간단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번제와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등 이러한 많은 제사의 종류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예, 여기에 드려지는 제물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수송아지, 숫양, 어린 양, 고운 가루, 기름, 포도주 등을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은 광야의 소산물이 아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얻게 될 소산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앞으로 들어가게, 들어가서 살게 될 땅에서 하나님께서는 많은 소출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지금은 비록 광야지만, 즉 지금, 지금은 비록 너희가 징계 중에 있지만, 어려운 고난 가운데 있지만 결국은 풍성한 가나안 땅의 소산을 누리게 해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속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광야, 고난, 역경, 힘든 가운데 있지만은 마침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셔서 풍성한 가나안의 소산으로 제사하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곧 가나안 땅에서 풍성하게 살게 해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속마음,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속마음이 어디서 나타났냐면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를 우리 함께 읽습니다. 우리 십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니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아멘. 여기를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는 타국인들도, 즉 외국인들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법으로 똑같이 제사 드릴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속마음이 무엇이냐면, 사실 지금까지는 타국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는 그 중심으로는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민수기 이 장에서 보셔, 보, 보아오셨던 것처럼 야곱의 열두 지파가 언약궤 사방으로 배치를 받았습니다. 타국인들은 언약궤 주변으로 배치를 받지 못하고 진영 바깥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거든 그 타국인들도 아웃사이더였던 외국인들도 예배 드릴 수 있게끔 제사 한 가운데로 나와 똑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즉 가나안 땅에서 제사 드리는 대상자는 이스라엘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타국인들도 그동안 아웃사이더에 있었던 사람들도 하나님께 나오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 나오는 예배의 자리에는, 제사의 자리에는 이제 출입 제한 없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게 하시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속마음, 하나님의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날 교회가 신분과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남녀노소 빈부격차를 막론하고 누구나 모두가 나올 수 있는 보편적 교회를 우리는 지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여기 민수기 십오 장에 나오는 각종 제사 규례에 대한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의 속마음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지금은 광야 사십 년의 고난의 삶을 살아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은 그러나 이제 앞으로 후세대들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셔서 풍성한 수확을 얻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동안 아웃사이드에 있었던 타국인들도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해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곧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속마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속마음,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믿음 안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었고 우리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으로 늘 감사하시면서 행복한 소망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속마음은 언제나 사랑이심을 감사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속마음을 결코 우리들 외면하지 않고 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시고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대림절 네 번째 주일 예배도 이 고백 가지고 하나님 백성답게 우리 하나님께만 전심전력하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원근강처에서 주님을 찾아 나오는 우리 온 성도님들, 또한 혹 어쩔 수 없어서 실시간으로 예배하는 우리 온 성도님들 특별히 보살펴 주시고 생명의 진리의 말씀으로 심령 채워주시어서 세상에 구주로 오신 주님 발견하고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의 성령 안에서의 오늘 내 사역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며 온 성도들에게 은혜와 감격, 기쁨과 소망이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